네, 서울광역버스 구천사백삼 번이 일반 시내버스에 해당하는 간선버스로의 형간 전환과 함께 운행 구간이 조정된다는 공지가 발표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부로 중곡역까지만 운행하는 것으로 종점부가 변경된 노선이었는데요. 네, 오늘 광진구 블로그에 올라온 이야기에 따르면 간선 사백이십이 번으로 변경되고 당연히 광역버스에서 간선버스로 내려간 것이라 요금은 삼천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내려갑니다. 이제 오리역이 아니라 미금역에 정차하고 지티엑스-A 정차역도 경유하는 것으로 변경되고 일부분 정차 정류소 지점도 조금 변경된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원래 동대문구까지 운행했다가 중곡역으로 단축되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만에 또 조정을 단행하게 되었는데 긴 세월 동안 또 서울 광역버스 노선들이 점진적으로 줄어들었던 면도 있다는 걸 생각하면 구천사백삼 번도 결국에는 그 예외가 아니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여타 광역버스에 비하면 고속도로를 단 하나도 거치지 않는다는 점이 있어서 아예 입석 노선을 운행해도 큰 상관이 없었을 점도 있는데요. 네, 그렇지 않아도 이번에 도로교통법 제이십이 조 개정에 따라서 정원 초과 금지라는 내용도 추가되었고, 예, 이제 웬만하면 좌석형 광역버스가 입석을 받으면 안 되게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요소가 원인이 되어서 서울의 다른 광역버스 가운데 자동차 전용 도로를 전혀 경유 안 하는 노선도 향후 이런 단계를 밟게 될지에 대해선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